사보지 않은 자 까보지 않은 자 나까까가 오네님의 리페인트 제품을 전부 까발려서 보여주겠느니라. 오호호호호호호호. 하지마 마쇼까! 까이까이 까고 까는 남자 까까로또예요. 본격 리뷰에 앞서서 우리 까까TV의 대주주 찰리님께서 또 선물을 주셨습니다. 이 선물들이 최근 나온 드래곤볼 관련 아이템들이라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가는 게 낫겠다 싶었어요. 자, 먼저 보여드릴 건 만화책인데요. 사학용편 애니메이션 코믹스 1권 국내 정식 발매판입니다. 일본은 이미 3권까지 다 나왔는데요. 내주려면 국내도 한꺼번에 다 내주지 왜 또 감질맛 나게 한 권씩 낸 거야? 이 애니메이션 코믹스에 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건 정식으로 페이지마다 칸을 나누고 그 안에다가 작가가 수작업으로 그린 정식 만화는 아니에요. 말 그대로 애니메이션 코믹스. 애니메이션에 있는 한 장면 한 장면을 캡처해서 칸을 나눈 그 안에다가 집어넣고 말풍선을 집어넣어서 만화책으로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좀 근본 없는 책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다른 만화는 모르겠지만 드래곤볼 같은 경우는 GT라든지 구극장판 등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되었던 그런 만화들만 이런 애니메이션 코믹스로 제작해서 발매하고 있습니다. 원래 만화책보다는 재미가 좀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저는 피규어 취미보다 이 만화책 취미가 가격대 효율비가 굉장히 좋은 취미라 생각하거든요. 드래곤볼 팬이시라면, GT 팬이시라면 한번 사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애니메이션 보는 거랑은 또 다른 맛이 있어요. 이어서 찰리님께서 주신 또 다른 선물은 최근 나온 애드버지 14탄 군두운 손오공 단품. 애드버지 14탄은 이런 캐릭터들로 세트가 구성되어 있고요. 그 중에는 이 어린이 손오공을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이 녀석을 소개합니다. 21년 2월에 들어온 제품이고요. 박스는 대단히 작습니다. 가격대는 약 9,000원 선. 구성은 손오공 본체, 여의봉, 군두운 베이스, 투명 베이스 이상. 완성되면 이런 모양이고요. 식품 완구라서 껌도 원래 들었는데 제가 촬영 전에 씹어버렸어요. 어릴 때의 손오공, 군두운, 여의봉, 유년기의 감성 아이템은 다 갖추고 있는 알찬 제품이네요. 저는 일본에서 산 마인베지터, 전에 테니시님이 선물해주셨던 브로리, 블루 오지터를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하나둘씩 자꾸 번식해 가니까 다른 얘들도 리뷰를 해보고 싶습니다. 크기는 높이 기준 여의봉까지 약 6.5cm, 일반 베이스도 있는데 역시 근두운과 같이 둬야 그림이 나오고요. 여의봉 진짜 얇아요. 파손 주의하셔야 합니다. 너무너무 귀여운 애드버지 제품이었네요. 애드버지 제품은 제일복권과 마찬가지로 요근래 반다이에서 굉장히 신경을 써주는 라인업입니다. 제가 항상 경품 계열 쪽만 소개를 하다 보니까 제 영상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제가 아는 드래곤볼 모임의 골수 컬렉터 분들은 꼭 구매를 하시는 게 이 애드버지 라인업이거든요. 여튼 찰리님께서 주신 이 두 가지 소중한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 잘 소장하겠습니다. 오늘의 메인 디시를 맛보셔야죠. 오네 작가님께서 지난번 개왕권 손오공에 이어서 또다시 소중한 리페인트 제품을 채널에 소개해 주시라고 의뢰를 주셨습니다. 작품은 제가 약 1년 전에 소개한 이 녀석 배틀 오브 더 월드 C상 마인베지터를 재도색해 주셨고요. 제가 개인적으로는 마인베지터를 대단히 좋아하기 때문에 어떤 스타일로 작업을 해주셨을지 기대를 하고 있어요. 오늘은 간단하게 이 한 채 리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구성은 헤드가 한 개, 원래는 이 헤드가 있는데 제외하고 작업하셨네요. 그리고 팔이 두 가지가 있고 몸통이 있습니다. 투명 자립 지지대. 자, 완성된 모습인데요. 다른 팔도 있지만 오늘 제품은 이 개방하고 있는 팔이 제품의 맛을 살려줘서 이걸로 진행할게요. 재도색 작품이니까 색감 표현을 위주로 이야기를 해야겠습니다. 원래 작품은 컬러였는데 재도색은 흑백으로 처리를 해주셨고, 그냥 단순한 흑백이 아니라 자세히 보시면 투톤 컬러 표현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만화책 느낌도 나면서 애니메이션 느낌도 나는 감각적인 도색을 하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자폭신 장면을 배경으로 작품의 느낌을 강조하기 위해서 액자를 또 이렇게 제작하셨네요. 느낌이 있어요. 두 가지 모양 헤드 중 이 헤드를 중심으로 작업을 하신 게 참 탁월했다. 저는 원래는 원판 같은 경우 눈을 뜨고 있는 헤드를 더 좋아했어요. 근데 이 자폭신 장면은 베지터가 자신의 몸을 하얗게 불태워가며 목숨을 버리면서 쓰는 기술이잖아요. 사실 저는 어렸을 때 이 장면을 처음 보고 엄청 충격받았습니다. 에너지를 다 쓰고 하얗게 바스러지면서 셀프 화장이 돼버리잖아. 아, 사람이 죽는다는 게 저런 거구나. 저 장면에서 간접적으로 그 공포를 체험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작품을 생각할 때 이 자폭신의 상황을 생각하면 눈이 즐거운 컬러감보다는 이렇게 앤티크한 흑백 컬러를 선택한 게 장면을 더욱 감상적으로 만들어줬다. 그렇게 생각해요. 이건 뭐 만화책에도 해당되는데 드래곤볼이 풀컬러판도 나왔고 저는 기존의 흑백판도 다 감상을 한 상태지만 풀컬러가 물론 눈은 참 즐거워요.
하지만 집중해서 책을 넘기기에 좋은 건 역시 흑백판이거든요. 그리고 이 흑백판만의 감성, 오늘 피규어가 그런 감성을 잘 빼왔다. 가볍지 않고 중후하다. 이 상황 당시에 비장한 맛이 리페인트로 잘 표현되었다. 지난번 빌려주신 개항권 리페인트도 제가 아직 가지고 있는데 데미지 표현에 집중한 이 작품이랑은 표현 방식이 전혀 다른 작품이었네요. 흑백과 이 투톤의 과감한 입체감, 도색 표현이 이 작품만의 훌륭한 아이덴티티다. 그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네님의 리페인트 제품 여기까지 까 보여드렸습니다. 사실 흑백 컬러 도색 피규어를 제가 썩 좋아하지는 않아요. 취향이 아니거든요. 제 뒤에 있는 드래곤볼 피규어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드래곤볼은 그 화려한 색감에서 오는 눈의 즐거움이 매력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렇지만 문제는 일반 양산되는 흑백 제품에서는 이런 필을 느낄 수가 없다는 거. 좋은 작품을 빌려주신 오네님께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제가 전에 오네님의 또 다른 작품을 소개해드릴 때도 했던 이야기지만 best one보다 only one을 원하시는 분들께 이 리페인트 제품들이 매력적인 취향으로 다가오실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다까나이트 시간 진행할 건데요. 살짝은 예민한 주제라고 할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일본 쪽 애니메이션 관련 덕질 취미를 오래 하신 분들이라면 공감 가실 만한 내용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요새는 피규어 리뷰도 좋은데 토크 영상 만드는 게 더 재미있더라고요. view도 더 잘 나오는 것 같고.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독자님들 까바!